네, 애경케미칼 종목번호 161000입니다. 네. 이 종목은 일단 패턴도 변경됐고 해서, 네, 이것 좀 잡아드릴게요. 12472 12472. 과거의 지지선을 보고 싶으면 처음 거를 보세요. 처음 분석한 거를. 예. 모든 건 다 그렇게, 그러니까 뒤에, 예, 종목명 뒤에 이제 뭐뭐 차, 몇 차, 5, 5차, 뭐 4차, 3차 이렇게 써 있는 것들은 그전 분석해 놓은 게 있다는 거예요. 예, 이해되시죠? 예. 그럼 채널에 들어가서 검색하시면 돼요. 종목명으로 검색 안 되면 종목 번호로 검색을 하세요. 가끔가다 사명 변경하는 애들이 있어서 15665. 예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예, 보이시죠? 예, 15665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이거는 지울게요. 60에서 올라탔으니까. 예, 이해되시죠? 추후에 하락한다? 그럼 노선은 딱 두 개예요. 60에서 한 번, 120에서 한 번. 딱 그거 손절 요만큼 먹었으면 됐지. 손절 두 번 나가는 게 뭐가 아까워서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확인 사살로 매수해 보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아예 손절이 아까워? 그럼 하지 마세요. 예, 안 하면 되는 거지. 예. 손절이 아까우면 하지 말아야지. 예. <clears throat> 자, 하루에 자기가 뭐, 아니 하루든 아니든 한 달에 5%를 먹었다고 생각을 합시다. 평균적으로 분산 투자한다는 전제하에 한 5종목 분산 투자한다고 칩시다. 자기가. 저는 그것보다 조금 더 하지만 하여튼 5종목 한다고 칩시다. 예를 들어서. 근데 5종목을 분산 투자했어. 그런데 그 평균 수익이 한 달에 5% 수익이 났다고 칩시다. 예? 손절을 하고 다 포함해서 5% 수익이 났다고 칩시다. 물론 제가 시황을 처음 썼을 때부터 시작했으면 5% 이상은 수익이 나야겠죠. 근데 하여튼 5% 수익 났다고 칩시다. 그러면 1년이면 몇 퍼센트예요? 1년이면 몇 퍼센트예요? 1년이면 몇 퍼센트예요? 잠시만요.
1년이면 몇 퍼센트예요? 한 60% 된다고 칩시다. 그냥 단순 플러스해서 60%. 원래는 복리이기 때문에 상당히 올라가요. 네, 60% 넘어요. 엄연히 따지면 한 70, 80 될 거예요 아마. 지금 계산기 돌려야 되는데 계산기 키기가 귀찮아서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런 수익은 존재하지가 않아요. 그 말 뜻은, 네? 장이 좋았을 경우에는 가능하죠. 가능해요. 제가 먹어봤기 때문에 가능해요. 그건 그 이상을 먹어봤기 때문에. 물론 못 먹은 날, 못 먹은 연도도 있겠죠. 그런데 중요한 건 <clears throat> 저는 이런 이렇게 상을 들어가는 종목을 매수하는 단계는 지났어요, 이미. 예, 재산이 그렇게 지났다고요, 이미. 이런 데다 돈을 박을 시간을 다른 데다 박는 게 더 이로운 시기가 됐다는 거죠. 좀 무거운 종목에, 예, 돈을 좀 크게 넣을 수 있는 종목에 박을 시기가 된 거죠. 예, 그렇게 따졌을 때, 한 달에 5% 뭐 이런 식으로 수익 낸 거, 분산해서 수익 내는 거 나쁜 수익 아니에요. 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미국 증시에 투자한 사람들, 만약에 지금 미국 증시에서 꼬꾸라져 가지고 지금 달러가 떨어졌거든요. 달러가 많이 좀 하락을 했어요. 그 하락한 거 대비 뭐 S&P 500 상승했니, 뭐 나스닥이 상승했니, 그거를 하락을 깎아 보세요. 그 상승한 거 대비해서 깎아 보면 얼마나 상승했는지 어느 정도 판단할 수 있을 거예요. 한국인은 그 기준으로 해야겠죠. 달러가 자국 통화인 경우에는 그런 걸 계산할 필요가 없죠. 그냥 나스닥이 상승하면 상승하는 거야. 근데 한국인 입장에서는 달러 기준으로 표시되기 때문에 달러가 하락하면 한국인 입장에서는 그냥 그대로 유지가 된다. 그 지수가. 그러면 손실인 거예요. 왜냐면 달러가 하락했으니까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? 뭐 하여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환율과 여러 가지 그걸 대해서 시향을 한번 언급할까 말까 하다가 안 했어요. 그냥. 아, 뭐 나스닥이 올라갔니, 뭐 S&P가 500이 올라갔니, 이런 소리 하는 게 좀, 아예 모르면서 떠드는 게 너무 웃겨가지고 그냥 그걸 언급을 하려다가 제가, 에이, 괜히, 예, 그냥 좋다는데, 예, 즐기게 두자, 이렇게 생각으로 그냥 말았어요. 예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하여튼 이 종목은, 예, 저항대 하나 더 잡아드렸어요.